세상의 멸망이 찾아왔다고 해도 그대 너무 걱정하지 마라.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은 반드시 살아남을 수 있을 것이니. 우선 세상의 멸망이 도래했다면 반드시 구해야 하는 것들이 있다. 나는 제일 먼저 차를 구하는 것을 추천한다. 당신에게 면허가 없어도 상관없다. 어차피 이미 멸망한 세상에선 당신이 무면허 운전을 하든 음주운전을 하든 뺑소니를 내든 경찰 따윈 알바라고 도망가버리면 그만이기 때문이다.
아니 어디 가는 거야? 선생님?
차를 구했다면 두 번째로 우린 든든한 동료를 구해야 한다. 그럼 내가 한번 그대들에게 질문하겠다. 그대들은 어떤 동료가 좋은 동료라고 생각하는가? 내 생각컨대 최고의 동료는
야, 왔다 왔다.
이게 왜 안 넘어지지?
록커다.
너 뭐야? 너 뭐?
저기 일렉기타 뭐예요? 그들이 주무기로 사용하는 일렉기타는 매우 강할 뿐만 아니라 심심한 우리의 귀까지 호강시켜주니 그야말로 최고의 동료라고 할 수 있겠다. 최고의 동료를 구한 나는 근처에 있는 백신 좀비를 잡아 백신과 방호복을 구할 수 있었다. 이 방호복의 생김새를 보아라. 그냥 사페 살인마처럼 생긴 건 이래도 성능 하나 확실하다. 이렇게 좀비에게 물려도 상처 하나 없는 듯 물려버렸다. 아, 미친, 다 물렸는데요? 그렇다. 좀비 세상에선 재수도 중요한 것이었다. 다들 양말 속에 부적 하나씩 끼고 다니자. 그런 다음 우리는 근처 식료품점을 털어주었다. 현실의 나는 안 먹고도 잘 사는 멸치인데 게임 속의 나는 뭘 자꾸 먹어야 한다. 이 게임 현실 고정 더럽게 못한다. 어느 정도의 장비가 갖춰졌다면 주유소에 가는 것을 추천한다. 주유소에 있는 기름은 매우 중요한 자원이기 때문이다.
살사 춤을 배우고 있어.
그럼 주유소에 가는 동안 포르자 호라이즌 8000시간 클레르몽의 운전 실력을 감상해보도록 하자.
좋은 거겠지 뭐. 쟤 왜 이렇게 <laughs>
아이고,
클레르몽 저거 진짜. 야, 나 부상 떴잖아요.
아, 불안하지 말하자마자 박았네.
야야, 야야, 너 내려, 너 내려, 너 내려, 너 내려.
아니, 뭐 하는 거야?
운전 더럽게 못하네.
난 나중에 운전면허 따야지 꼭.
난 나중에 우진이 차 얻어 타야지.
한데? 어, 주소인데?
주유소야? 주유소네?
주유소에 도착했습니다.
야,
야, 그거 주유소에 차 박으면 터진다?
해볼까?
헐.
주유소에 도착했으니 나쁜 생각은 잠시 접어두고 좀비들을 정리해줍니다. 제가 아니라 차가 알아서 정리해줄 겁니다. 이제 알뜰하게 주유소 편의점까지 털어주고
어, 이게 아닌가? 주유 이렇게 하는 거 아닌가?
야, 여기 먹을 거 많다.
그 위에 가정집까지 털어줍니다.
오, 오렌지 소다 탄산.
그리고 기름까지 남김없이 털어간다면 축하드립니다. 당신은 이제 완벽한 무장강도로 죽어서 꼭 지옥에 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얼마 안가 백신 좀비를 한 마리 더 발견했습니다.
신경. 아,
그렇게 한 개의 백신을 더 구하게 되었고 이 백신도 제가 먹었습니다. 이젠 친구들에게 욕먹을 차례입니다.
꽂아?
이제 주유소에서 털 건 다 털었으니 다른 곳으로 떠나보겠습니다.
같이 가, 같이 가.
뭐야, 이 바리비기.
어디가 근데?
클레르몽 샀어? 탔네. 가자.
아, <laughs> 일로 와. 아, 여기서 마무리할까?
아, 그럴까?
오!
야, 몇 시냐? 야, 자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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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터질 뻔했다.
더 할 뻔했어? 오,
여기서,
완벽한 마무리. 어.
아, 내가 봤어야 했는데.
아니, 진짜 터졌어야 했는데.
굿나잇.
나이,
오케이.
바이.
아주 만족스러웠어.
바이.
아주 평화롭게 성공적으로 됐냐?
그니까, 너무, 너무 평화로웠어.
모드를 넣어야 되네.
완전.
녹화 시간 2시간이야, 얘들아.
야.
이거 내가 열심히 편집해서 또 올릴게.